객관식 문제를 준비하는 거에 대해서 조금만 말씀을 드리고 가려고 해요. 저도 이제 수험생이고 했었으니까. 그래서 객관식 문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시기, 그러니까 이제 시험을 몇 개월 앞두고 지금 시기에는 절대 새로운 걸 하시면 안 됩니다. 예, 책이라든지 뭐 예규나 선례, 판례에서 뭐 새로운 게 나온다 해가지고 공부 원래 보던 게 아니라 공부량을 늘리는 건 절대 안 되고요. 객관식 문제는 보통 우리가 지금 법무사법 8개 과목 전체 공통으로 법, 그쵸? 법 조문, 그쵸? 그 다음에 규칙, 그 다음에 예규, 그리고 선례. 특히 절차법, 그러니까 규정을 어떻게 뭐 며칠까지 하고 어떻게 내고 누가 낼 수 있고 뭐 이렇게 해놓은 그런 이 절차법, 가등법도 절차법이죠. 이런 애들은 그냥 여기 있는 조문, 규칙, 예규 이런 데 의문을 품으시면 안 돼요. 그냥 단순 반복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해설을 제가 해드리긴 하는데 결국은 그냥 법에 있는 조문 그대로 나오고 특히 예규에 있는 문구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그 수험생 시절에 그 부동산 등기법 할 때 예규 특강을 제가 그때 지금도 강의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예규 특강 강의를 거의 둘이선가 혼자선가 들었어요. 근데 그리고 나서 점수가 거의 이제 30개 중에 뭐 25개 이하로 안 떨어질 정도로 그냥 반복이니까. 예, 거의 예규에 나오는 지문 그대로 그냥 문제 지문이에요. 그러니까 계속 보고 그 다음에 의문을 갖지 않는 거죠. 쉽게 말해서 그냥 익히는 거죠, 말 그대로. 그래서 절대 지금 새로운 걸 하시지 말고 무조건 반복을 하신다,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고, 저희가 200문제 중에 뭐 예를 들면 자기가 합격 커트라인을 70을 넘기겠다 그러면 아이고 200문제 중에 자 전체 보면 140문제만 맞추면 되는 거죠. 물론 꽈락이 있으면 안 되겠지만, 그러니까 140문제만 맞춘다고 생각하면은 60개는 틀려도 된다는 얘기예요. 반대로 얘기하면. 그러니까 이런 마음으로 좀 모의고사를 보실 때 모르겠으면 아 이거를 내가 좀 공부를 했는데 좀 알아야 되지 않나, 다 버리시고 그냥 아는 거 140개 이상만 맞춘다 이렇게 생각하세요. 저도 이렇게 마인드를 바꾼 다음부터 점수가 잘 나왔어요. 그러니까 뭐 문제 풀다가 아예 모르겠으면 그냥 넘기세요. 왜냐하면 그 가등법에서도 제가 그 벌써 4년째 강의를 하지만서도 저도 이제 새로운 문제 나오면 이게 뭐지 싶은 애들이 있어요. 그런 애들은 그냥 현장에서는 그냥 틀리라고 낸 문제구나. 그리고 뜻밖에도 보통 그렇게 처음 보는 지문 애들은 답이 아니에요. 예, 거의 아니에요. 그러니까 그런 애들한테 현혹되거나 그러니까 막 너무 이렇게 깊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좀 이렇게 뭐 연연하지 마시고 무조건 반복한다, 객관식은. 그래서 이제 많이 보시는 분들이 그냥 무조건 그 합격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반복을 제가 또 말씀을 드렸는데 반복도 잘해야 되는 게 이제 객관식 지문이 이렇게 있으면 문제가 이렇게 딱 있고, 뭐 문 뭐 1 뭐 이렇게 해가지고 문제 있고, 그다음 1번, 2번, 3번, 4번, 5번, 우리 오지선다니까 이렇게 나오잖아요. 그러면 이 중에 꼭 헷갈리는 건 두 개예요. 두 개. 근데 1, 2, 3, 4, 5 중에 내가 2번 지문은 지금 문제 풀다가 기출문제든 모의고사든 봤던 거야. 지겨워. 그런 애들은 그냥 검은색으로 지워버리든지 아니면 여기다 X표 쳐가지고 다음번 객관식 문제 볼 때 안 보는 거예요. 그렇게 해서 점점 이 객관식 문제집이 이게 260페이지 가등법으로 기준을 하면 이렇지만 보는 게 생각보다 많이 없어지고, 저는 어떻게 했냐면 심지어 3번이나 4, 5번 이런 거 중에서도 야 이건 내가 시험장 가도 공부를 좀 기억이 잘 안 나도 시험장 가도 절대 틀릴 수 없는 지문들 있죠. 전 그런 애들도 지웠어요. 그냥 안 봤어요. 그리고 그 다음에 놔둔 애들은 아 조금 헷갈릴 수 있겠다 이런 애들 놔두고, 그 다음에 특히 그런 애들 있어요. 내가 이 부분은 공부를 했는데 뭐 사행위 취소라든지 뭐 민법 관련해서 등기법 관련해서 정말 헷갈린다. 이런 애들은 그냥 빨간색 밑줄만 그어놨어요. 그래서 객관식 문제집을 나중에 반복할 때 회독수가 뭐 회독수 얘기 많이 하잖아요. 많이 본다. 저도 법대생이 아니기 때문에 회독수를 여기 와서 배웠는데 나중에는 전 빨간색만 봤어요. 그냥 급하면. 그리고 좀 여유 나면은 이렇게 안 지워져 있는 애들 1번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요거만 보면서 그냥 지문을 그냥 익힌다고 생각하세요. 지문을. 그러면 나중에 이걸 반복적으로 10회 하다 보면은 객관식 문제를 딱 보면 설명은 할 수 없는데 답은 3번이다. 이렇게 되게 돼요. 그러니까 이렇게 좀 습관을 하시다 보면 진짜 민법같이 지금 뭐 한 두 달 동안 이제 기본 강의를 본 과목 그 문제집 이만큼도 사실 그냥 반나절이면 볼 수도 있게 됩니다. 계속 그렇게 하면서 결국은 140개 이상만 맞추자. 이렇게 해서 모의고사도 지금 아 내가 몇 점 나오느냐, 아 물론 중요하죠. 근데 테스트를 해본다고 생각하세요. 그런 마인드를 자꾸 풀어보는 분들. 그러니까 결국은 모의고사에서 뭐 80점, 90점 나오시는 분들 많죠. 근데 의미 없어요. 그분들이 왜 또 모의고사를 보고 있겠어요? 그러니까 합격하는 분들은 그냥 그런 이제 패턴으로 해서 지금 이제 필요한 공부만 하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생각하고 고민하고 판례를 이제 연습하고 논술을 쓰는 거 이런 것들은 2차 가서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반복을 하되 잘 반복을 하고, 지금은 추려나가고 공부를 하면 할수록 내가 봐야 되고 반복되는 범위를 줄여나가야 돼요. 그래서 계속 반복을 하다 보면 나중에는 거의, 그리고 제가 지금 여기도 이제 문제풀이 할 때도 보지만 2012년에 낸 지문 그대로 2020년에 내고 이래요. 그러니까 결국은 반복을 많이 한 분들은 절대 합격을 못 할 수가 없는, 그러니까 불합격할 수 없는 그런 상황으로 가게 되니까 그거를 객관식 문제에 한해서는 꼭 좀 염두에 두시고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<clears throat> 저는 지금부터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지치지 마시고요. 지금까지 뭐 기본 강의하고 뭐 하고 법무사 그 과목수가 많죠. 그래서 이제 좀 지치실 때가 됐는데 사실 지금부터 오히려 잘하시는 분들이 더 쉽게 붙고요. 오히려 지금까지 잘해왔지만 뭐 여기서 이제 좀 삐끗하시거나 조금 힘들다고 조금 이제 좀 꾸준히 하던 걸 놓치고 이러면 지금 망가집니다, 보통. 그러니까 그걸 끝까지 잘 하셔가지고 네, 내년에는 저를 안 보셨으면, 네, 저 안 보셨으면 좋겠어요.